이게 댓글로든 뭐 밖에서 알아봤을 때 실실 쪼개는 것들은 진짜 쥐어 맞아야 돼. 아, 개패야 돼 진짜. 살 가치가 없어 그런 애들. 어디서 쪼개? 어? 이 잘생긴 얼굴을 보고 감히 쪼개? 어? 진짜 걔네 엄마 아빠 데려와가지고 쪼개야 돼 진짜. 아씨, 어디서 실실 쪼개? 미쳤냐? 아, 됐고. 지금 내가 뭔 얘기하려고 했지? 아, 이번에도 어떤 애가 뭐 잘생겼다 키키라고 달았어. 키키를 왜 쳐붙여 짜증나게. 근데 이게 좀 내가 꼬였거든? 꼬였는데 꼬인 게 다 니들 때문이야. 왜 꼬였겠어? 워낙에 약간 좀 조롱 섞인 개소리를 해대니까 뭐 잘생겼어요 키키. 근데 이거는 생각해보면 내가 <laughs> 나은 닥쳐 그냥.